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을 가는 것이 현재 여러분의 꿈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조건에서 여러분의 꿈을 안정적으로 펼칠 수 있는 기회의 길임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든버러 대학에서 정치학과 경제학을 복수 전공 중이었으나 현재는 휴학 중인 갓 전역한 김수환입니다. 누구에게나 잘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이 있죠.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떠한 선택을 하기 위해 다른 것들을 포기할 때가 있었는데요. 저도 음악과 공부 중에 선택을 했어야 할 때가 있었는데 저는 그때 공부를 하면서 음악을 잠시 미뤄두는, 즉 두 걸음 전진을 위한 한 걸음의 후퇴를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음악을 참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 드럼, 기타를 배웠고 나름 재능 있다는 소리도 들었어요. 어릴 적부터 밴드부에 있었고 국제학교에서는 음악 공연을 할 만큼 음악을 많이 좋아했죠. 그만큼 친구도 음악을 통해서 많이 만들었고요. 음악을 좋아하게 된 게 특별한 계기가 있다기보다는 특별한 경험이 있었어요. 어릴 적에 드럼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지금도 많이 어린 편이지만 그때는 더 어렸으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꽤나 자신감이 가득 찬 생활을 해왔어서 그런지 특별히 긴장감? 그런 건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그날 유독 몸이 굳는 것 같고 막 손에 막 땀도 나고 심장이 막 뛰고, 그래서 그때 처음 알았죠. 아, 내가 그만큼 진심이기에 이런 긴장감을 느끼는구나. 당시만 해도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던 터라 아직도 그날이 생생하게 기억이 남아요. 그리고 그날 남들 앞에서 공연을 하며 이제 나를 그리고 우리 팀을 보여주는 것에 대해 굉장히 큰 희열감을 느꼈어요. 이게 조금 특이했던 게 뭐냐면 학교에서 발표나 PPT 등을 하면서 느끼는 희열감 같은 것과는 많이 다른 느낌이었어요. 더불어서 해냈다는 성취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나 정말 여기에 푹 빠져있다? 나 진짜 여기 빠져있나? 라는 느낌을 굉장히 크게 받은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그렇게 학업과 밴드부, 나름 음악인으로서의 생활을 하던 중 음악 쪽으로 진로를 정하는 게 어떠냐는 얘기를 드럼 선생님한테 듣게 되었어요. 깊게 생각해 본 적도 없었고 막연하게 음악 쪽으로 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순간 그래도 진지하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잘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의 괴리가 시작됐던 것 같아요.
진로라는 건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정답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고 제가 앞으로 하려는 것을 정하는 길이니까요. 우선 제가 잘하는 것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죠. 솔직한 이야기로 저에게서 음악은 좋아하는 쪽이지 잘하는 쪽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음악으로서 1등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크지도 않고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세상엔 너무 대단한 사람들도 많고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를 못했어요. 음악인으로 살아갔을 때 제가 원하는 기대치만큼의 성공이 힘들 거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들더라고요. 고민을 하던 시기에 이제 제이미 로버츠라는 럭비 선수를 만나면서부터 이제 바뀌게 되었어요. 누군지 잘 몰라서 제 옆에 있던 친구한테 물어봤었는데 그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는 의사면서 웨일스에서 굉장히 유명한 럭비 선수인데 무려 럭비 국가대표였거든요. 이제 상상이 가시죠? 굉장히 특이하죠. 의사면서 럭비 국가대표라니. 너무 대단해서 제가 직접 그 사람에 대해 찾아봤죠. 인터뷰였나? 잘하는 건 럭비지만 하고 싶었던 게 의학 공부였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결국 제이미 로버츠는 두 분야 모두에서 전문가가 되었고 진로를 고민하던 저에게 세상 너무 멋지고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하고 싶은 일과 잘하는 일 둘 다 하는 사람이라니. 지금의 제 삶에 있어서 꼭 무조건 제가 좋아하는 일이 잘하는 일이 될 필요는 없고 두 개 다 잘하는 인생이 가장 진취적이고 효율적인 것 같다라는 결론을 내렸죠. 당시에 중고등학생인 저에게 좁은 영역의 음악 활동보다 후에 더 많은 기회를 얻기 위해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학창시절에 저는 음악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이후 더 큰 무리에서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판단을 하게 됐죠. 그래서 어떤 공부가 저랑 잘 맞을까, 음악 말고 어떠한 학문이 저랑 잘 맞을까 고민을 하던 중에 제가 그중에 잘하는 거를 좀 찾아봤는데 제가 잘하는 게 문화와 언어, 그리고 사람들이 이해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음악은 대중이 판단하는 것이라는 결론이 나와서 문화와 대중성, 그리고 즉 현 자본주의 사회에서 대중들을 더 이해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경제학과 정치학과를 선택하게 되었고 지금은 대학에서 음악 활동을 정치학과 경제학 이외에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분들이 저와 같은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미술인? 음악인? 프로게이머? 유튜브? 등등 다양한 꿈이 있을 거예요. 학생분들이 미래에 어떤 것을 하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막연한 꿈으로 거기에만 매달리는 경우도 보았고요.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을 가는 것이 현재 여러분의 꿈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조건에서 여러분의 꿈을 안정적으로 펼칠 수 있는 기회의 길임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사람 인생이라는 것이 계획대로만 움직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차선책을 열어두는 것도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같은 취미를 공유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친구들이 고등학교에서 많아야 1,000명, 2,000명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대학을 가서는 그거의 몇십 배인 몇만 명과 친분을 이룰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주어지잖아요. 그리고 또 좋은 대학을 가게 되면 각 분야의 미래의 전문가들을 다양하게 만날 수도 있어요. 좋은 학교를 가면 상대적으로 더 똑똑하고 내가 제일 잘난 것이 아니라 내가 배울 게 많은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을 만날 기회도 많아요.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에든버러 대학을 간 것도 그런 이유고요. 게임에 비유하자면 힘에 모든 스탯을 투자했는데 명중률이 낮아서 사냥을 못하게 되면 캐릭터를 새로 만들어야 할 상황이 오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인생은 게임이 아니니까 되돌릴 수가 없죠. 삭제를 못하잖아요. 밸런스 있게 스탯을 미리미리 좀 잘 찍어놔야 무슨 일이 생겨도 이겨나갈 수 있는 환경이 되겠죠? 현재 좋아하는 것을 외골수처럼 밀고 나가는 것도 방안일 수 있지만 모두가 안정적인 미래를 꿈꾸며 원하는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